와, 맨날 지들만 좋은 거 먹더니 드디어 나도! 너무 맛있는데? 그래, 이거지, 이 맛이야! 아빠, 우리 좋은 말로 하자고. 아, 나 내가 무서워서 이러는 게 아니고 내가 말로 하자. 펫다이닝 맘마에 갈 친구들은 꼭 지켜주기. 친구들아, 페티켓 지켜서 좋은데 오래가자. 예약 버튼을 눌러주세요. 원하는 코스 요리를 선택해주세요. 가고 싶은 날짜, 시간, 인원도 선택해주세요. 강아지 선택 필수! 먹고 싶은 메뉴도 선택해주세요. 카레는 알리올리오로 픽! 단품은 현장 주문도 가능! 결제하기 클릭! 참 쉽죠잉? 카레네는 현장에서 더 많이 주문한 건 비밀!
긴 카레.
날도 덥고 피곤한데 어딜 나간다고!
이쁜 옷 입었으니까 나가야지.
엄마 밖에 폭염주의보야. 나가면 안 된다니까? 아 진짜 귀찮은데.
펫다이닝도 가고 산책도 할 거야. 일어나.
펫다이닝이 뭐야? 좋은 거야? 산책도 가?
아빠도 먹는 코스요리 먹는데 김카레.
펫다이닝 뭔지 모르겠지만 신난다. 소리 질러! 아빠 딱산 알지? 좋아, 가는 거야! 산책은 진짜 언제나 좋아. 우, 근데 좀 더운 거 같네? 엄마 밥 가도 될 것 같아. 나 산책 다 했어. 카레 배고프고 더운데 이제 진짜 끝이지? 실내외 모두 동반 가능! 동반되는 데가 이렇게 깨끗하다고? 귀여운 카레는 보너스! 밀리언 달러 인식표랑 우리 엄마 최애 떼야몽 옷도 판매하고 있어요. 지방로 댕댕이들 주목! 스마트 스토어에서 코스 요리 구매도 가능해요. 빨리 먹고 싶은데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엄마? 카레 말 참았다 이가! 드디어 주는군. 와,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엄마 입 어떻게 찾았대? 엄마 칭찬해줘야 되는데?
잘 먹네.
어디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까? 아무도 말리지 마.
야야야 야야야.
아 진짜 맛있어. 왜 이제 여기 데리고 온 거야?
사람처럼 먹네.
아빠 그거 내 건데? 왜 거기 있어?
아유, 잘 먹네.
이게 끝이라니. 너무 아쉬운데 후식도 주겠지? 음. 역시 우리 엄마는 준비된 먹깨비야. 후식까지 준비해줄 줄 알았지? 음. 완전 인생 몽푸치노잖아. 다음에 친구들도 데리고 와야 되겠다. 음. 음. 다른 친구들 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지. 음.
긴 카레.
그늘로 간대.
배부르고 더운데 집에 가서 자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아 더워. 근데 여기 댕댕이 트러플인가 봐. 친구들 냄새 완전 많은데? 오! 아빠 또 사진 찍네. 아 못 본 척 해야지. 그래도 그늘은 시원하고 좋네.
그걸 저기 봐.
아빠 또 시동 거는 건가? 불안하다 불안해. 아빠 제발 조용히 산책만 하다 가자 제발.
너 그렇게 쳐다보지 마.
기운이 안 좋다. 뭔가 오고 있어. 아 진짜 집에 가고 싶다.
아이고, 또 하시게. 어디 해봐, 계속해봐.
안 할게, 안 할게.
음, 계속해. 내가 언제까지 하나 본다 봐.
아, 계속 쳐다보네. 아니, 안 할게, 안 할게.
아씨.
가, 가, 가자.
아, 아빠를 믿음 마라. 안 하는 거 맞아? 응, 그럴 줄 알았어. 안 하긴 뭘 하네. 언제 철들까? 또 하네, 또 해. 아! 창피하다고 그만하라고! 아빠랑 다음부터 안 다녀야지. 아빠, 이제 우리 집에 가는 거 아니었어? 여긴 또 어디야?
카레야, 엄마가 가던 대로 가는 기여. 우린 선택권이 없어. 그냥 follow follow me, 김카레.
아빠! 아빠, 아빠, 여기 운동장 있어! 후! 드디어 뛰뛰할 수 있는 건가? 아, 설레. 아, 신나. 아빠 빨리 열어야지. 서둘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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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강아지도 올 수 있는 슈퍼몰 짱 좋다. 시원해.
시원하니까 힘이 나나 봐.
가, 올라가. 가자.
아니, 시, 싫은데 나 저거 무서운 거 아니고 싫은 거야, 진짜. 아빠, 우리 대화로 하자. 아니, 잠깐만. 아니, 아빠. 아니, 아빠, 이거 좀 놓고 얘기하자. 내가 이 굴욕 잊지 않을 거야. 이번엔 내가 아빠 봐준 거야. 다음엔 짤 없어.
가자. 올라갑니다. 청룡열차 올라갑니다.
아빠, 나 청룡열차 싫어하는 것 같은데 내려줄래? 내려주세요.
오, 오, 정상이다.
플리즈.
어, 정상 다 왔다.
저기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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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어, 정상이다.
아, 대체 우리 아빠는 언제 철들까? 격하게 혼자 있고 싶다. 사장님 알려주지 않아요.
김카레 씨 펫다이닝 다녀보니까 어땠어요?
음, 까먹어버렸는데 한 번 더 가보면 알 것 같은데요.
응, 안 통해. 카레 또 가고 싶어? 음식 맛있었어?
안 통하네. 엄마, 나 면 안 좋아하는 거 알죠? 여기는 면 삶기가 완전 진짜. 어쩜 그렇게 탱글탱글한지 면치기 쌉 가능. 알죠? 아, 말하다 보니까 침 고이네. 다음에 칼도 까먹지 말고 꼭 데려가요.
음, 그만큼 좋았던 거지?
<laughs> 그리고 맘푸치노는 진짜 내 견생 맘푸치노였어요. 맘푸치노의 온도, 거품 완벽 그 자체였죠. 다음에 또 갈 거죠, 엄마?